마링 성장해보자. 지금도 충분히 잡을걸? 이거 잡은 다음에 전직하려고. 오케이. 하, 떨린다. 점프로 피하고 붙어서 때리고 왼쪽 위랑 오른쪽 아래. 왼쪽 위랑 오른쪽 아래. 오케이. 준비 완료.
침입자 감지. 시스템을 공격 체제로
침입자 감지. 나다. 나다 마링유. 점프? 잠깐만. 딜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 패턴 좀 어느 좀 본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갔다가
모든
딜 좀 넣고 점프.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점프. 아, 노란색 벗어나고. 어! 어, 나 일 페이지 끝! 개세네. 아, 내가 세긴 세네.
침입자 제거 실패. 보안 단계를 격상합니다.
이제 이 번은 기다려봐요. 이 페이지는 좀 붙어. 붙어고 왼쪽 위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오른쪽 아래.
목표 확인 완료.
어, 아, 뭐야 이거.
진영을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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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놀라운
저거 저거 게이지 탔다. 으, 으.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오른쪽 아래.
해방이 해방이 실시
아, 불 나온다, 불 나온다. 오,
일 연장자
아, 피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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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몰라, 맞아. 아, 이거 맞아서 생기는 거지, 여러분들.
해방이
아, 씨. 와, 위로.
놀라운
아하, 불 나오는 거 알잖아, 마링유.
해방이
점프, 점프, 점프. 오! 제발요! 있어야 돼. 일로 와라, 네가 와라.
해방나무
내가 극딜 넣을 수 있는데. 그래서 나온다.
모두
극딜 타이밍! 이 좁은 데에서 무빙! 아, 죽어!
열
어, 삼 페이지, 삼 페이지 뭐였지? 아, 어.
심각한 손상 발생. 비상체제 가동.
몸 빛날 때, 몸 빛날 때 피해. 몸 빛날 때, 몸 빛날 때. 오, 오, 오.
없습니다.
내가 올라가야 돼? 네가 올래? 네가 올래? 내가 갈까? 아! 아, 아, 미친 개. 아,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어, 너무 아파. 어, 어, 아, 피해.
실시하고
아! 불 계속 나와! 와. 와.
물러나.
아! 아. 불, 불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쾌감은
아. 아, 데카 하나 남았어. 와, 삼 패 개파야! <laughs> 아니, 저 삼 패 어떻게 피해?
피할 곳은 없습니다.
아, 삼 패 어떻게 피함? 딜러 생각을 하지 말고 피할 생각을 해야겠어. 빛날 때 그 스킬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일 패 보고 쉽게 깰 줄 알았더니.
침입자 감지.
내가 왔다, 마링유. 이 번. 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때 위로 올려서 점프.
전류
위로. 게이지 깎아주고. 어? 예? 여기서 쓰면 안 되는데? 네, 깎아주고 폭딜 넣고. 아, 이 패 끝났고.
침입자 제거 실패.
오른쪽 아래에서 불을 맞으면 안 돼, 마링유.
보안 단계를 격상합니다.
쾌감은
오, 뜨거! 어, 뜨거! 오!
물러나.
안 돼!
신속하게 물러나.
팔 이쪽 피하고 왼쪽 팔이었으니까
쾌감은
폭딜 넣어주고. 오케이! 한 번도 안 주고 이 패 끝났어. 이거, 이거 몸에서 그 내뿜는 거 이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삼 패는.
비상체제 가동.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신속하게 물러나.
피 좀 채우고.
감지.
아, 죽겠다. 안 돼, 안 돼! 밀지 마! 밀지 마, 제발! 아, 아! 나노 무빙! 아! 목 떨어진다, 뜨거운 거! 우! 피할 데가 없어! 몰라, 맞으면서 극딜! 맞으면서 극딜! 내 딜이 더 세다! 어. 피하고, 피하고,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 불 나온다! 아! 불 나온다! 아! 나노 무빙, 나노 무빙!
물러나.
극딜! 다 잡았다! 맞으면서 딜러, 맞으면서! 아, 진짜 별로 안 남았다.
물러나.
무빙? 아! 무빙?
쾌감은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쾌감은
클리어 한 듯?
하, 쉽네. 하, 쉽네. 유니크 잠재 능력으로 등급 상승. 지금이 육백팔십육만이거든요. 칠백칠십이만. 낄낄낄낄. 저 주화를 교환하면 된다고? 저 주화로 메소를 만드는 건데 메소로 메이플 포인트를 만든 다음에 메이플 포인트로 이걸 산 다음에 이걸 다시 메소로 바꿔? 메소를 만들기 위해 메소를 써서 포인트를 만들고 더 많이 주니까 이걸 하라는 거겠지, 맞지? 뭐야, 이걸 올려봐. 어? 안 올려줘. 어? 먹었어, 모르고!